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시겠죠? 사실 닉 보면은, 리스캔 닉 보면은 오늘 간단하게 전압도전이랑 무경사 합성 좀 해줄 거고요. 모든 캐릭 보물상자를 다 찾아놨어요. 그러니까 이거 얼른 까주고 본캐로 갑시다. 이거 보물상자 찾는데 2시간 걸렸어요. 내 캐릭 다 찾는데 전 야무지게 없으니까 빨리 갑시다. 그만 보고 싶어요. 보물상자 좀. 가자 가자 들어가자. 응? 응? 여기서 왜 노란빛이 나와? 어? 아니 보물상자인데? 전설이냐? 뭔 전설이여. 뭔 전설이여. 전설은. D가 나오긴 하는구나. 신기하네. 아, 그리고 전설 도전할 때는 요거 공놀이니까. 자, 여기 있는 애들까지 다 까주면 돼요. 아직 3개 남았거든요. 자, 바로 까줍시다. 얼른 까주고 갑시다. 근데 생각보다 여기서 전무가 어림도 없고, 일단 이것도 업적 다 받은 게 맞나 확인해보고 다 받았으니까 바로 까줍시다. 아, 근데 무경선도 꽤 합성할 거 있겠다. 이 정도면 생각보다 많은데? 왜냐면 조금 모아둔 것도 살짝 있었어가지고. 좋았어. 마지막 캐릭이다. 마지막 캐릭만 들어가서 뽑고 본캐 가서 합성을 하면 끝. 자, 업적 받은 거 싹 다 까주고. 과연 뜰 거 진짜 말 거 모르겠음, 솔직히.
일단 이제 본캐 가서 하면 된다. 프레이어 가자, 프레이어. 어쨌든 프레이어 앞이니까 이러고 하면 되겠지? 일단 이거 1번부터 싹 끝내줍시다. 누나 빼고 해보라고 내리고. 일단 이거부터 합성합시다. <laughs> 아껴달라고요? 아 근데 전설 뜨지 마라고 하는 것 좀. 야, 이 지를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.
잠깐 웃다. 아바타 이거 안 뜨면 그 겜분들 저 그냥 시원하게 한마디 박습니다 그냥. 아, 영웅 합성 연속 실패했는데 안 뜨면 너네가 3일만 하고 가봅시다. 3, 2, 1. 야이 개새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
아유, 일단 장판 올랐네. 아, 명중일 올랐고.
나는 바보가.
이건 뭐 중복이니? 아, 중복이야? 아이, 중복 가지고 있지 뭐. 나중에 전업 뭐 전무 도전하면 되니까. 일단은 뭐 마무리 해야 되니까. 일단은 뭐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. 깔끔하게 망했네. 안녕.